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타게 되실 놀이기구의 이름은 다들 아시다시피 프렌치 레볼루션입니다. 김숙을 찾아라입니다. 김숙 씨를 제외한 나머지 분들이 롤러코스터에 탑승을 하시고요.
네네.
운행이 되는 동안 김숙 씨께서는 어느 한 공간에서 글자를 들고 서 계실 겁니다.
우와.
우와, 대박!
형. 우와, 재밌겠다. 이거 속도 몰라요?
아, 저희가 이미 저희 시뮬레이션을 다 마쳤습니다.
이렇게 지나가.
야, 근데 오늘 좀 튄다. 이거 봐라. 옷이 좀 튄다.
아, 근데 지금보다 더 잘 보이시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빨간색 망토를 준비했어요. 그래서 빨간색 망토를 입고 계신 김숙 씨를 찾아서 글자를 맞히시면 됩니다.
재밌겠다. 영현아, 너 3시간 반 공연하고 저기 롤러코스터 타본 적 없지?
태어나서 그런 적이 있으면 좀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?
처음이지.
와, 와, 내려간다, 내려간다.
자, 갑니다.
아, 나 진짜 너무 무서워.
자, 여기는 롯데몰. 안녕.
아, 도라이버 진짜. 감독님 진짜 남아요.
아, 힘들어, 진짜.
진짜 다 남아요. 누나, 못한다고 했어야죠.
야, 이걸 또 타는구나, 이 밤에.
진경 누나!
아하!
진경 누나! 진경 누나! 우영이 형 화이팅!
근데 어디 서 있는 거야?
야, 강영현 씨. 아, 잠깐만, 숙이 누나 어디 있는데?
봐야 돼. 이거 못 보면 또 타야 돼, 우영아.
잠깐, 간다, 간다. 와, 야, 야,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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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진짜 이거 얼마 만에 타는 거야. 야, 너 이거 봐야 된다.
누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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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!
아, 근데 원래 이렇게 어두운 게 맞나? 불 끄신 거 아니야?
불이 켜져 있어, 지금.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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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, 똑바로 가야 돼, 똑바로! 누나, 앞에 봐, 앞에 봐.
우와! 근데 숙이 누나를 어떻게
숙이 누나 여기 있어? 숙이 누나 여기 있어?
내 씻을 것! 내 씻을 것!
앞에 봐. 숙이 누나 봐야 돼, 숙이 누나 봐야 돼. 봐야 돼, 떨어진다! 숙이 누나 봐야 돼, 숙이 누나 봐야 돼. 봐야 돼, 떨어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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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숙이 누나 봐, 숙이 누나 봐. 숙이 누나 봐, 숙이 누나 봐. 숙이 누나 봐, 숙이 누나 봐.
예! 와, 이게 보인다고?
여기야! 얘들아, 여기! 야, 앞에 보지 마, 이거 보라고!
와, 이게 보인다고?
어디 계셔? 아, 글자! 지나쳤어, 우리!
못 봤어!
우리 지나쳤어!
못 봤어!
지나쳤어! 못 봤어! 글자 지나쳤어!
아니, 저기 갑자기 있으면 어떡해!
아! 어딨어? 어딨어?
보라고, 누나!
어딨냐고 안 보여!
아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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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예!
아니, 글자! 글자!
이거! 글자! 이거야! 얘들아, 이거라고!
글자! 제발! 한 번만! 지금 글자 저기!
어딨어?
저기 있었는데!
내가 진짜 도라이버 촬영만 하면 목이 쉬어.
자, 안녕!
내가 진짜 도라이버 촬영만 하면 목이 쉰다고.
안녕, 봤어요, 김숙 씨?
이거 이걸 어떻게 봐요?
김숙 씨 봤어요?
너 봤니?
난
뭐 봤어?
정확하게 오늘 이거 하나로 끝.
진짜?
응, 걱정하지 마. 내가 봤어.
야, 진짜? 너 웬일이야?
에? 아니, 정답을 잠깐만. 아니, 벗어. 감독 양반. 정답을 아는데 와.
정답 알아요? 정답.
봤다고?
정답 안 돼, 봤대.
정답.
봤다고?
언니들의 슬램덩크.
언니들의 슬램덩크.
어.
홍진경 씨는 뭐 보셨어요?
저도요.
언니들의 슬램덩크?
진짜로?
두 분은?
저 언니들의 슬램덩크 봤어요.
언니들의 슬램덩크가 보이던데요? 너무 잘 보이던데요?
딱 8글자였고 위아래로 적혀 있었어요.
자.
맞아. 우재형 맞아.
언니들의 슬램덩크.
맞아.
네.
자, 결과는 땡! 틀리셨습니다.
뭘 본 거야?
뭘 본 거야?
근데 빨간 망토가 두 명 있었죠.
그러니까 왜 그 인석이 형. 혹시 빨간 망토가 두 명이에요?
아니야, 한 명이야.
아니야, 두 명 있었어.
아니야. 빨간 망토 두 명 있었어요.
우리 조세호 씨께만 비밀을 하나 말씀드릴게요.
네네. 네네네. 저는 뭐 입이 무거우니까.
네. 멤버들이 프렌치 레볼루션을 타고 이동하는 동선에는 5명의 김숙이 있습니다.
진짜? 5명?
못 보겠다. 아, 너무 웃기다. 이 옷 입고 서 있는 것도 너무 웃기다.
진짜 한 명만 세워놔도 보기 힘들어.
그러면 가짜 빨간 망토는 그냥 서 있기만 할게.
그래.
맞아.
오케이?
신나지 말자.
그래, 이거 집중해. 신나면 안 돼.
소리도 지르지 마.
자, 화이팅!
다녀오겠습니다.
화이팅! 보고 올게, 보고 올게.
네. 아, 진짜 꼭 해드려야지. 화이팅.
아니, 언니들이 슬램덩크였는데?
들어간다.
야, 지가 훨씬 무서워.
훨씬 무섭다니까.
와, 씨. 와! 와! 야!
여기였어, 여기.
어디,
여기 지나고, 여기 지나고야.
여기 지나고 나서 이렇게 눈 공격 당하고 지금.
여기 내려, 여기다,
오른쪽에 없었어요, 없었어.
아니야, 아니야.
오른쪽에 없었어요, 없었어.
아니야,
아니야. 네. 아니야. 네. 스케치북 안 들었고, 아니야. 네. 스케치북 안 들었고, 스케치북 안 들었고, 저기도 안 들었고, 저기도 안 들었고, 세 명 받고, 그럼 마지막이겠다.
아니고, 여기도 아니고. 아니고, 여기도 아니고.
지금 세 명 안 들었어요.
네. 아니, 김숙이 어디 있다는 거야?
온다, 온다, 또 온다. 여기다, 오잖아, 오잖아.
네, 나 지금 카메라 위치
저쪽, 저기, 뭐야, 뭐야? 눈이 안 좋아.
아!
눈이 안 좋아. 뭐야? 눈이 안 좋아.
아, 나 봤어.
영케이! 무한걸스! 무한걸스! 무한걸스다!
아!
무한걸스!
무한걸스!
와, 봤어.
아!